이천오백육십칠 세대 대단지 빅브랜드 푸르지오 타운의 끝판왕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재 푸르지오 일 차 단지 더 퍼스트와 이 차 단지 센터피크는 백 퍼센트 분양 완판되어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는 청약통장 필요 없이 자녀 세대 중 원하는 동호수를 지정 계약할 수 있는 일반 분양 아파트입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곳은 충북 음성군 성본산업단지 비원블록으로 팔십사 형 세 개 타입 그리고 백십 형 두 개 타입과 백이십일 펜트, 백사십육 펜트, 총 육백사십사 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천오백육십칠 세대 빅브랜드 타운을 완성하게 될 그랜드 피날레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 일 차와 이 차 단지 아깝게 놓치신 분들이 벌써부터 팔십사 형과 백십 형 달라며 많이들 대기하고 계시는데요. 총 오천 세대가 들어서는 미니신도시 음성기업복합도시 푸르지오 단지 바로 앞에는 초등학교와 원지형 보존녹지에 어린이공원과 체육공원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음성 푸르지오 타운의 마지막 끝판왕 삼 차 단지 마크베르 견본주택 방문 예약 전화는 필수이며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면 방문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음성 푸르지오 마크베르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는 확장 옵션형으로 건립되어 있는데요. 전실에 들어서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신발장이 나옵니다. 온가족 신발을 충분히 다 보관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현관 삼 중 슬라이드 중문이 보이고요. 바로 옆에는 현관 팬트리룸이 있는데요. 골프백을 비롯하여 여러가지 물품 보관에 딱 안성맞춤이랍니다. 현관은 늘 깔끔해야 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입주민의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보호해줄 삼 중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아파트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침실삼 바로 옆에는 깔끔한 디자인의 공용 욕실이 나오는데요. 욕실 바닥 난방은 기본이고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욕조도 갖추어져 있답니다. 현관 바로 앞에는 나란히 위치한 침실삼과 침실이가 나오는데요. 침실삼에는 다용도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옷들도 충분히 보관 가능할 정도의 넉넉한 사이즈랍니다.
이제 편리한 동선을 따라 침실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침실이입니다. 여기는 손님 맞이방이나 서재 또는 다용도 공간 등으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듯합니다. 여기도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는 붙박이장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포베이 맞통풍 구조의 소통을 위한 거실과 와이드한 주방 공간 그리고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까지 푸르지오만의 명품 설계가 참 돋보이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복도 중간 팬트리룸 공간인데요. 청소기를 비롯하여 정말 많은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을 듯합니다. 복도 동선을 따라 거실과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개방감을 더해주는 우물천정을 적용한 거실과 주부 동선을 고려한 주방 구조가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맞통풍창 구조 적용으로 우수한 통풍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뿐더러 천정 환기 시스템과 에어컨 유상 옵션 적용으로 실내 내부는 너무나 잘 정돈된 느낌입니다. 이제 주방의 디테일한 부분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살림살이 많은 주방의 수납 공간을 비롯하여 독립형 아일랜드가 제공되는 와이드 다이닝까지 주방 색상까지도 잘 고려한 명품 주방 설계입니다. 이렇게 주방 한켠에 세탁실이 갖추어져 있어 주부들이 요리와 함께 세탁물까지 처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빌트인 시설들로 잘 갖추어져 있는 깔끔한 주방과 럭셔리한 거실을 뒤로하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 들어서면 먼저 정면으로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보이는데요. 오직 안방에서만 만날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확장 시에 유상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정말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어 실수요자들은 꼭 적용하셔야 할 듯합니다. 안 하시면 나중 후회하실 듯합니다. 또한 안방 한편에 자리 차지한 안방 드레스룸도 정말 좋은데요. 벽판넬 시스템 선반이 삼면으로 제공되어 있어 많은 수납 공간을 자랑한답니다. 드레스룸 한켠에 안방 욕실 공간도 이렇게 있는데요. 바닥 난방이 되는 샤워부스형 욕실입니다. 아무래도 안방과 거실, 주방에서 하루 중 절반을 사용하는 만큼 푸르지오만의 명품 설계가 잘 적용된 아파트인데요. 음성푸르지오마크베르 팔십사 에이 타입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렇게 유니트 영상만으로는 충분한 설명이 될 수 없으니 꼭 견본주택 방문해주세요. 방문 예약 전화 주시고 방문하셔야 입장 가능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음성푸르지오마크베르 백십 비타입 유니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에 들어서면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신발장이 나옵니다. 온가족 신발을 충분히 다 보관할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현관 삼 중 슬라이드 중문이 보이고요. 바로 옆에는 현관 팬트리룸이 있는데요. 골프백을 비롯하여 여러가지 물품 보관에 딱 안성맞춤이랍니다. 현관은 늘 깔끔해야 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현관 바로 앞에는 나란히 위치한 침실삼과 침실이가 나오는데요. 침실삼에는 다용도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많은 옷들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침실삼을 나오면 왼쪽 바로 옆 공용 욕실이 나오는데요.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욕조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침실상 바로 옆에는 침실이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서재 또는 운동시설 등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선사할 백십 비 타입 구조가 넓고 럭셔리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이제 편리한 동선을 따라 거실과 안방 그리고 다용도룸까지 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베이 맞통풍 구조의 소통을 위한 거실과 와이드한 주방 공간 그리고 침실 네 개 그리고 욕실 두 개까지 푸르지오만의 명품 설계가 참 돋보이는 백십 비 타입입니다. 복도 동선을 따라 거실과 맞닿은 주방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도 확실히 크기가 크니까 압도적이네요. 고급스러운 독립형 아일랜드 구조도 돋보입니다. 주방 한편에는 이렇게 세탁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개방감을 더해주는 우물천정을 적용한 거실과 주부동선을 고려한 주방 구조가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맞통풍창 구조 적용으로 우수한 통풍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뿐더러 천정 환기 시스템과 에어컨 유상 옵션 적용으로 실내 내부는 너무나 잘 정돈된 느낌입니다. 빌트인 시설들로 잘 갖추어져 있는 깔끔한 주방과 럭셔리한 거실을 뒤로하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 들어서면 먼저 정면으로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보이는데요. 오직 안방에서만 만날 수 있는 클래스입니다. 확장 시에 유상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정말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어 실수요자들은 꼭 적용하셔야 할 듯합니다. 안 하시면 나중 후회하실 듯합니다. 또한 안방 옆으로는 드레스룸이 설치된 공간이 또 하나 있는데요. 정말 크고 수납 공간 또한 엄청 좋네요.
아무리 많은 옷도 한 번에 모두 보관 가능할 듯합니다. 푸르지오 드레스룸 정말 단연 최고입니다. 드레스룸 한켠에 안방 욕실 공간도 이렇게 있는데요. 바닥 난방이 되는 샤워 부스형 욕실입니다. 아늑한 분위기의 안방 침실 분위기는 누구나 반할 만한 구조이네요. 평면 정말 잘 빠진 듯합니다. 정면 유리 슬라이딩 도어 또한 예뻐 보입니다. 벽 판넬 시스템 선반이 삼면으로 제공되어 있어 많은 수납 공간을 자랑한답니다. 아무래도 안방과 거실, 주방에서 하루 중 절반을 사용하는 만큼 푸르지오만의 명품 설계가 잘 적용된 아파트인데요. 음성푸르지오마크베르 팔십사 에이 타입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렇게 유니트 영상만으로는 충분한 설명이 될 수 없으니 꼭 견본주택 방문해주세요. 방문 예약 전화 주시고 방문하셔야 입장 가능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정말 감사합니다.